그래서 돌렸을 때는 이렇게 앉으실 수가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죠. 지금 뒤에 안마 시트 2대. 야, 최고네. 이렇게 했을 때는요, 상대방이랑 마주 보면서 마피아 게임도 하실 수 있고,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Down low, baby girl, you look so fine, fine, fine. 아무 생각 없이 can we tune it out? Show you all I know. Let me ease your mind. Can I?
안녕하세요, 이보시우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인천에 있는 국내 최대 특장업체죠, 고저스 리무진에 나와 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요즘 이 카니발 이 하이리무진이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 제 주변에서도 보니까 사업자분들, 자녀분이 좀 많으신 분들이 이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뽑으시는 것 같은데, 우선은 이 사업자분들이 왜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선호하시냐? 첫 번째, 부가세 환급이 되고요. 두 번째는 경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 패밀리카로 또 사용하시는 분들은 자녀가 있잖아요. 2인 자녀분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선호하시는 거죠. 자, 지난번에 저희가 그 카니발 하이리무진 패키지에 이어서 베이스에서 S1 패키지가 새롭게 출시했다고 해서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요, 가격이 대박입니다. 프레스티지 가장 기본 모델 했을 때 금액이요, 5,900만 원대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 카니발의 그 순정 하이리무진도 가격대가 요 정도 하는데 거의 비슷한 금액대예요. 그 완전 가성비 모델인 거죠. 가솔린 프레스티지 기본 깡통 가격이 3,636만 원에 순정 옵션이 480만 원이 들어가서 4,116만 원이 나와요. 근데 여기에 특장비가요, 3,620만 원이에요. S1 패키지는요, 할인이 들어가서 1,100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최종 금액이 얼마냐? 6,636만 원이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에 부가세 환급을 받으시잖아요. 최종 금액이요, 5,973만 원입니다. 그래서 프레스티지 등급에서는 이제 5,900만 원대인데, 이제 가장 윗등급인 엑스트림에서는요, 무려 6,700만 원대로 뽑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갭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좀 더 좋은 걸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트림을 올려서 사시면 됩니다. 근데 저였으면 5,900짜리 뽑을 것 같아요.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럴 거면 그냥 순정 뽑는 게 낫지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순정은요, 생각보다 튜닝할 게 많아요. 시트도 그냥 기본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아래도 그냥 아주 깡통적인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게 하이리무진을 샀는데 생각보다 안에가 고급스럽지 않아서 저는 순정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저희 고저스 하이리무진은요, 실내 딱 문을 여는 순간 내가 원하는 대로 전부 다 튜닝이 가능합니다. 자, 5,900만 원이라고 해서 이 안에 들어가는 옵션들이 많이 없는 게 아니라 거의 웬만한 옵션들이 그냥 다 들어가 있어요. 하이 루프 패키지, 프리미엄 가죽 트리밍, 그리고 엠보 바닥부터 해서 콘솔 트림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고요. 2열의 의전 시트, 3열의 전동 의전 시트부터 해서 천장의 이중 방음, 바닥 3중 방음까지 전부 다 들어가는데 오늘 5,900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차량은 S1 패키지라고 했잖아요. S1 패키지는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2열이 B1 시트에서 S1 시트로 변경이 되고 터치 패널이 들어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오늘 안에를 한번 봐야 되잖아요. 1열부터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감독님 준비되셨나요?
가보시죠. 우리 아빠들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 우리 2열은 우리 아이들이 타긴 할 거지만 아빠들도 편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희 고저스는요, 1열도 신경을 썼습니다. 자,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란! 고저스는 달라요. 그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1열은 신경 잘 안 쓰기 마련인데 고저스는요, 가성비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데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시트부터 한번 살펴보면요, 딱 보세요. 그 롤렉스 헐크 컬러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실제로 이 컬러가 그린의 브라운 컬러라고 합니다. 그 전체적으로 이런 가죽 느낌이 고급 가죽이야. 딱 느껴져. 순정이랑 달라요. 순정은 여기가 아, 왜 이렇게 좀 별로지라고 하는데 딱 만졌을 때 아, 내가 진짜 고급 가죽에 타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제대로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패턴들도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도 전부 다 가능하고요. 자, 그러면 바로 앉아보겠습니다. 오, 착장감이 다르긴 하네. 이게 1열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아세요? 우리 아빠들은 2열, 3열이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아빠분들도 1열에 있을 때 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트가 기존 그 순정 시트에서 완전 다 벗겨서 이 새로운 가죽을 씌운 거죠. 가죽 자체도 굉장히 두툼하게 설계가 돼 있고 실제로 저 안쪽에서도 이런 공정을 다 해요. 시트에 딱 맞춰서 정말 이렇게 딱 군더더기 없이 디자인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도어 트림도 전체 다 맞춘 거예요. 여기는 브라운으로 넣고 아래쪽은 그린 컬러 넣어서 뭔가 자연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이제 스피커가 기본적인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저스에서는요, 이렇게 스피커 그릴망을 튜닝은 또 해주십니다. 그리고 여기뿐만 아니라 자, 이 armrest 부분도 전부 다 이렇게 같은 컬러로 돼 있고 여기도 뭐 엠보싱을 넣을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전부 다 튜닝이 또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1열 딱 탔을 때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아, 내가 비싼 차를 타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요것뿐만 아니라 바닥에도 신경을 많이 썼어요. 눈에 안 보이는 부분도 신경을 썼다는 거예요. 엠보싱이 적용돼 있어요. 요것도 아까 실제로 그 박음질을 다 하시더라고요. 요게 고급스럽기도 하지만 미끄럼 방지도 돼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청결하게 관리하실 수도 있는 발매트가 기본적으로 적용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빠도 캠핑 갔다 왔을 때 여기에 막 흙 같은 거 묻잖아요. 그럼 청소기로 그냥 슥슥슥슥 밀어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아주 마감 잘 되어 있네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S1 패키지만 있는 거예요. 이 공조기 아래쪽에 뭐가 보이시나요? 메인 램프, 그리고 사이드 램프, 스타라이트, TV 전원은 여기서 컨트롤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원래 같은 경우는 그 리모컨을 이용해서 이렇게 켜졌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우리 아들이 TV 보고 싶어? 그럼 여기서 TV를 누르면 다시 TV가 켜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메인 램프도 이런 것도 전부 다 1열에서 컨트롤이 가능하고 우측에는 SW1이나 SW2는 이제 즐겨찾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하나 있어요. 지금 시트가 다 튜닝이 됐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통풍이랑 열선이 없냐? 아니에요. 조수석과 운전석 모두 다 열선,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 패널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또 기아가 이 터치 패널이 생각보다 편하면서 불편해요. 이렇게 했을 때는 공조기를 컨트롤이 가능하지만 위에 거 종이 버튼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홈 버튼, 맵 버튼을 바로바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 더 말씀해드리고 싶은 게 이 핸들도 커스텀이 가능하대요. 물론 금액을 추가하셔야 됩니다. 금액을 추가했을 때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핸들로도 변경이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깔맞춤을 하고 싶다 그럼 여기도 아예 그린 컬러로 가시면 괜찮은 거죠. 이제 조그 다이얼로 이렇게 돌려서 사용하는 기어봉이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2개 있고 무선 충전기도 2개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차량 옵션별로 좀 다르다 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분들 잘 아시긴 하겠지만 운전석에서도 우리 학원차처럼 왼쪽 오른쪽 문을 열 수 있는 버튼이 여기 하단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걸 눌러주시면요, 뒷문이 스르륵 닫히는 거예요. 요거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카니발은요, 똑같아요. 예, 뭐 12.3인치 디스플레이도 똑같고요. 위쪽에는 요런 데는 크게 바뀌진 않습니다. 대신에 도어 트림이라든지 시트, 바닥, 요런 터치 패널, 그리고 천장에 스웨이드는 새롭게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는 진짜 우리 가족들을 위한 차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바로 2열로 넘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당연히 슬라이딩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고저스 라이팅이 나옵니다. 요것도 다 순정이에요. 고저스 이 모델을 사시면 이게 다 들어갑니다. 이게 있으면 좋은 게 밤에 바닥에 비춰줘가지고 우리 아이들도 내리고 이렇게 탈 때도 좀 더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차량에서 가장 중요한 2열을 보여드릴 건데요. S1 패키지는 S1 시트가 들어가 있다. 기존에 제가 그 하이 루프 패키지 했을 때는 이 시트가 좀 더 두껍고 컸었어요. 근데 이 S1 시트는요, 좀 더 컴팩트하게 나와서 좌우 폭이 좁아서 가운데 누군가 왔다 갔다 하기도 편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가운데 보면 이 정도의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의자에 또 비밀이 좀 숨겨져 있는 게 이 핸들 부분도 원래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모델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타기가 어려워. 근데 요거는요, 요렇게 뒤쪽으로 빠져 있어 가지고 쉽게 이렇게 타실 수 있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죠. 요런 것도 아주 디테일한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지금 노블레스 트림이라서 이렇게 선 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5,900만 원짜리 가장 기본 모델을 뽑으시면 이 선 커튼이 빠져요. 이제 그러신 분들은 그 옵션으로 암막 커튼 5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거 추가하시면 전체적으로 암막 커튼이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얼굴이 좀 많이 어둡잖아요. 라이트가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전체가 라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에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 S1 패키지에만 여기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편한 게 앉아있을 때도 손쉽게 손을 이용해서 불을 켜실 수가 있습니다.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메인 램프도 굉장히 밝고 이 메인 램프를 좀 길게 눌러주시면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한 번 더 꾹 눌렀을 때는 좀 더 어두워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최대로 밝아집니다. 이런 기능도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이뿐만 아니라 메인 램프를 끄고 사이드 램프는요, ambient light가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또 좋은 거는요, 리모컨을 증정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색상을 변경을 할 수 있게끔 원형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ambient 색상도 이렇게 리모컨으로 바꾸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불을 켜서 보여드리면 요 송풍구 디자인 많이 보셨지 않아요? 벤츠의 송풍구가 여기에 들어가 있고 블랙 하이 글로시로 딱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여기서 좋은 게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손을 막 뻗어도 튀어나오거나 뾰족한 거라든지 그런 게 없어서 좋아요. 그렇게 섰을 때도 한 요 정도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특히나 우리 아이들은 키가 작잖아요. 차 안에서 서서 옷 갈아입기도 편하대요. 그 캠핑 갔을 때라든지 수영장 갔을 때 이 차가 최고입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저희 시트에 대해서 좀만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면 지난번에 시트와 확실히 달라요. 자, 우선 첫 번째 어느 점이 다르냐? 제가 저번에 하이루프 패키지 리뷰했을 때는 이게 이렇게 안 돼 있었어요. 근데 요거는 생각보다 직관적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버튼은요, 비밀이에요. 잠시 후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통풍 시트. 시원하게, 2열도 시원해야 되잖아요. 열선 들어가 있고, 그리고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야, 마사지도 1단계, 2단계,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해요. 지금은 3단계고요. 어떤 느낌이냐? 손으로 좀 강하게 꾹, 꾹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오, 생각보다 시원한데요? 괜찮은데요? 동일하게 마사지 켜져 있는 상태에서도 열선과 통풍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통풍도 3단계까지 전부 다 가능하고요. 열선도 동일하게 3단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가장 비밀의 버튼은 요거예요. 요걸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내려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요걸 누르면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swivel이 됩니다. 시트를 좀 세워주셔야 돼요. 자, 이 상태로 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게 왜 그렇게 아까 설계되었냐 물어봤어요. 좀 뻑뻑한 것 같은데 물어보니까 이게 헐거우면 잡소리가 많이 나요. 그래서 튼튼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게 너무 잘 돌아가면 운전 중에 잘못 눌러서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단단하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돌렸을 때는 이렇게 앉으실 수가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죠. 지금 뒤에 안마 시트 두 대. 야, 최고네. 바깥에 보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돌아가는 건 안 돼요. 왜냐하면 안에 배선이 있기 때문에 배선이 이쪽으로 돌리면 꼬인다 그래요. 그래서 돌릴 때는 안쪽으로 돌려서 180도로 돌려주셔야 됩니다. 다시 버튼 누르시고 안쪽으로 돌려만 주세요. 이렇게 했을 때는요, 상대방이랑 마주 보면서 마피아 게임도 하실 수 있고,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아, 하나 요거 있잖아. 이거 양옆에 있었으면 좋겠다. 예, 이거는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여러분 너무 힘드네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탔을 때 요런 느낌인 거죠. 다리를 뻗으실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너무 편하다. 마사지도 되면서 다리 뻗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도 타실 수 있고, 반대로 내가 여기에 앉아서 요렇게도 되는, 사실 이렇게 제일 많이 써요. TV도 볼 수 있으니까. 자, 아까 제가 이쪽 왼쪽 버튼 설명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이쪽 우측에도 충전기가 A타입과 C타입 양쪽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여기 12V 시거잭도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시거잭을 꽂아서 충전도 가능하고 옆쪽에도 또 있어요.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아까 제가 S1 시트라고 해서 그 시트가 좀 컴팩트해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앉았을 때 컴팩트하지 않아요. 저희 우리 카메라 감독님 혹시 한 번만 앉아줄 수 있을까요? 감독님이 피지컬 키가 좀 크시죠?
네, 180.
180 넘으시고 좀 피지컬이 좀 있으신데 어때요? 막 타이트하거나 그러진 않죠?
네, 지금 이렇게 다리 할 수 있을 만큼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좋습니다. 감독님도 충분히 타실 수 있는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팔걸이도 괜찮고 이렇게 홈 파여 있어서 타기도 괜찮다는 점 좀 안내드리겠고요. 그리고 우리 또 리무진을 타는 이유가 실내가 또 고급스러워야 되잖아요. 첫 번째로 고급스러움의 상징 29인치 TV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가로로 길기 때문에 영상 보기에도 좋고 우리 아이들 2열에 탔을 때 핑크퐁 같은 거 보여주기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터치도 되지만 리모컨도 있어요. 그래서 리모컨을 이용해서 넷플릭스, 유튜브 바로바로 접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있네요. 아, 하나 그게 있어요. 지금 사운드가 TV 사운드로만 나와요. 근데 나는 여기서 내 차량 순정 스피커랑 연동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통합 연동 포칼 시스템을 넣으셔야지만 기본 순정 스피커랑 연동이 된다는 점 안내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거 옵션 넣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TV에서 나오는 사운드가 차 안에서 다 나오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조금 작게 느껴지긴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장점은 바닥에 아까 제가 운전석 1열에도 그 엠보싱 시트 보여드렸잖아요. 요것도 제일 좋은 게 이 레일이 안 보여. 원래는 그 카니발 다른 차량들 보면 레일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막 과자를 먹거나 했을 때 여기에 과자 부스러기 엄청 낀대요. 근데 고저스의 장점은요, 이 레일이 보이지 않아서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가 있고, 심지어 이 지금 대리석 같은 경우도 블랙, 화이트 또는 요트 디자인으로 전부 다 변경이 가능하고 변경하는데 추가 금액이 없다고 합니다. 유광, 무광 전부 다 선택이 가능하고요. 다른 타사 같은 경우는 이 시트 안쪽에 마감을 대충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좀 날카롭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 고저스의 장점은요, 눈에 안 보이는 곳까지 마감 처리를 깨끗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차량은 이 그린 컬러의 브라운 컬러의 조합을 지금 하셨는데 시트 이 색상을요, 내가 원하는 대로 비스포크 맞춤 정장처럼 전부 다 무료로 선택하실 수 있대요. 뭐 추가 요금 없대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인디오드가 전부 다 가능하다는 겁니다. 컬러칩이 이렇게 많아요. 이야, 원톤도 가능하고 투톤도 가능하고 심지어 패턴도 내가 원하는 대로 전부 다 선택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저기 전시된 거 보니까 티파니 컬러? 그것도 은근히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감독님 혹시 요 지금 시트 색상 어때요?
저는 좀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쵸? 뭔가 롤렉스 컬러 같기도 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듭니다. 아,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고급 차량의 상징이 또 정숙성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이 차를 운행하면서 느꼈던 게 차가 되게 정숙하다라고 느낀 이유가, 첫 번째가 하부에 3중 방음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하이 루프에도 2중 방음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에서 뭔가 이런 주행을 했을 때도 하부에서 올라와 있는 노면 소음도 굉장히 좋고요. 위에서 나는 이런 그 풍절음 같은 것도 거의 없더라고요. 차 안에서 뭔가 중요한 분들, 이제 VIP 분들 모시고 차 안에서 회의를 할 때도 있고, 또는 이렇게 차 안에서 업무를 볼 때도 있잖아요. 그랬을 때도 이 라이팅을 밝게 하셔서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 내가 차 안에서 밥을 먹는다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뭔가 식탁이 없잖아요. 옵션으로 얼마 정도 추가하면 여기에 그 식탁이 나오더라고요. 여기 2열에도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금액대가 조금 있으니까 요건 한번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열로 넘어가기 전에 이 가운데 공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컴팩트한 시트가 적용이 돼서 우리 아이들이나 어른들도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대부분 근데 이 벨트 같은 경우도 이 바깥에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근데 리무진 시트이기 때문에 시트 안에 벨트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달려있으면 시트를 움직이면 안전벨트가 막 목을 조여요. 근데 이렇게 안에 달려있을 때는 내 시트를 움직였을 때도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게 장점인 거죠. 자, 그럼 3열에 앉았습니다. 야, 3열 다르네. 지난번에 제가 그 차박 시트를 3열 탔을 때는 조금 불편했거든요. 시트도 딱딱하고. 근데 이거는 의전 시트가 3열에 적용이 돼 있어가지고 쿠션감이 상당합니다. 오, 푹신푹신하네? 저는 개인적으로 차박 시트보다 요걸 좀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항상 조금 아쉬웠던 거는 키가 좀 있으신 분들은 여기가 좀 닿아요. 그래서 요게 조금 불편하다고 하신 분들은 이 가운데에 뺀 다음에 여기에서도 시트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머리가 닿지 않죠. 저번에 차박 시트에서는 여기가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디스플레이를 선택을 했었는데 여기에는 물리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히려 저는 물리 버튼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는 C타입 포트 하나, A타입 포트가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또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휴대폰 같은 것도 여기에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3열에도 똑같이 노블레스 이상부터는요, 선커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도 충분히 가지실 수가 있고 개인 프라이버시도 보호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해서 위로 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리 딱 뻗고 요거죠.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 하나 안 드린 거 있는데 여기에서 이게 좀 짧잖아요. 여기에 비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여기에서는요, 이거를 딱 하잖아요. leg rest가 나옵니다. 2열에서도 편하게 쉬실 수도 있고 3열에서도 다리를 받치면서도 이렇게 넷플릭스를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등받이 각도도 눕혀.
자, 이거 있으면 집에 안 들어갔지.
육아 때문에 지친 아빠들 이제 주차장에서 차 세워두고 다 개인만의 시간을 갖잖아요. 저도 지난번에 이거 TV 보면서 징계거인 좀 정중했거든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고저스만 있으면. 하나 아쉬운 거는 이 라이팅을 끄려면 이렇게 조금 멀리 가서 터치를 하셔야 된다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그리고 차에서 쉬실 때는 이렇게 쉬시면 되겠지만 사실은 차에서 6명이서 탔을 때는 또 이렇게 자리를 서로 양보해가면서 타셔야 되잖아요. 그랬을 때 3열의 그 legrest 공간 좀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다시 한번 2열로 넘어가서 시트 포지션을 맞춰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했을 때도 이 무릎 공간이 엄청 여유 있네요. 주먹이 한 3개, 4개 정도 들어갈 만한 공간이 충분히 있고요. 이 상태에서 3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괜찮은데요? 충분한데요? 등받이가 또 세워볼게요. 앞에 친구가 좀 배려가 없어요. 좀만 세워줄래? 이렇게 딱 세웠을 때는, 요 정도 했을 때는 딱 안락합니다. 딱 좋아요. 이렇게 했을 때도 TV가 충분히 다 보이고요. 4명이서 앉아서 똑같이 이렇게 시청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시야각이 나옵니다. 이게 조금만 더 높으면 TV가 안 보일 뻔했는데 딱 경계선에 있네요. 이렇게 해서 여행을 6명이서 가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에는 통풍 열선이 없냐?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통풍 열선이 이걸로 됩니다. 시트를 여기서도 조절이 가능하지만 트렁크에서도 시트 조절이 가능해요. 자, 바로 트렁크 가볼게요. 자, 카니발의 장점은요, 프레스티지부터 smart power tailgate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힘들게 손으로 여실 필요가 없습니다. 큼지막하게 열려서 이렇게 앉았을 때도 비를 막으실 수가 있고, 여기에서 또 비밀이 있는데 뒤쪽에도 물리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쪽에서도 이렇게 해서 각도를 전부 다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앞뒤로도 되고 각도도 조절이 되고요. 근데 또 하나의 장점이 이 차량은요, 9인승 모델이에요. 나머지 시트는 어딘지 아세요, 여러분? sinking 시트가 여기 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은 즉 버스 전용 차로를 탈 수가 있다. 물론 6명 이상 탔을 때만 버스 전용 차로를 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하단에 이렇게 으아차! sinking 시트가 <laughs> 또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누군가 타기는 어려워요. 이게 공간이 막 앞쪽으로 다 당겨야지만 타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도 어쨌든 시트가 있다라는 거는 버스 전용 차로를 탈 수가 있다. 자, 이렇게까지 1열, 2열, 3열, 트렁크까지 전부 다 살펴봤는데, 나는 여기에서 추가적인 옵션이 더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추가 금액을 내시고 옵션을 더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외부의 body kit도 대략 한 100만 원 정도 추가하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나는 시동을 켜지 않고 무시동 히터를 켜고 싶다라고 했을 때도 히터를 추가하실 수도 있어요. 대신에 이거는 나중에 추가하셔도 되지만 기왕이면 이 배선 작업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출고하실 때 같이 사셔야지만 훨씬 더 수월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사실 때 옵션들을 좀 신중히 생각해보고 더 추가할 거 있으면 초반에 추가하시는 게 좀 더 좋다라는 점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가서 최종적으로 이 고저스 리무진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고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고저스 리무진을 한번 다 살펴봤는데 고저스 리무진의 장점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지금 카니발을 출고를 했는데 지금 이제 거의 한 달, 두 달 정도 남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떡합니까? 기존에 갖고 계시던 카니발을 갖고 오시면 특장비 2,530만 원만 내시면 똑같이 이렇게 튜닝이 전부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안에 지금 가솔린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모델도 다 상시 준비가 돼 있어가지고 오더를 하시면요, 한 달 만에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을 좀 더 빨리 받을 수 있는 게 저희 고저스 리무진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기존에 갖고 계시던 중고차도 괜찮아요. 내가 기존에 카니발을 갖고 있어 했을 때도 지금 여기서 튜닝이 또 가능하다는 거예요. 2,530만 원만 내시면 여기에 탁송비도 전부 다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고저스 리무진이 그 다운 TNT라고 해서 원래 캠핑카를 만드는 업체였어요. 근데 이 캠핑카를 만들다가 하이리무진을 조금씩 이렇게 발주를 받아서 만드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럴 거면 소비자분들에게 우리가 직접 만들어서 납품을 하면 훨씬 더 합리적인 가격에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만든 브랜드가 바로 이 고저스 리무진이라고 합니다. 이 하이리무진을 선택을 할 때 이 회사가 얼마나 지금 됐는지도 보셔야 돼요. 왜냐? 내가 하이리무진을 샀어. 근데 시간 지났는데 그 회사가 없어지면 나중에 AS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믿고 사실 수 있는 것을 고르셔야 된다는 점 좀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 24시간 고객센터 운영이 특정 업계 최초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365일 하루도 쉬지 않는데요. 내가 새벽에 갑자기 놀러 갔는데 뭐가 안 돼. 그럼 새벽 2시에 전화해도 전화를 다 받으신다는 거죠. 그리고 AS도 기본적으로 3년까지 무상으로 넣어드리고 있고요. 전국에 11곳의 AS 센터가 운영이 되고 있고 빠르게 수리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로 카니발을 타시는 분들 중에서 좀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3년 탔을 때 차가 너무 출렁거린다, 롤이 너무 심하다 라고 하신 분들은요, HD, SD 서스펜션을 추가하시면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상쇄가 되니까 롤이 좀 싫다고 하신 분들은 저거를 넣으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다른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찾아가는 서비스라고 해서 내가 이 차를 사고 싶어 그러면 실제로 매장이 하남에도 있고 뭐 여러 지점이 있긴 하지만 우리 집 앞에서 받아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사고 싶으면 그 모델명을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면 그 차를 직접 끌고 집 앞까지 또는 회사 앞까지 오셔서 그 차를 보여주십니다. 야, 요런 서비스까지 고저스는 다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카니발 이제 하이리무진을 사시고 나중에 중고로 팔 때 되게 골치 아픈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생각보다 가격을 많이 안 쳐줘요. 그래서 중고로 이제 좀 헐값에 내놓으신 분들 많은데 고저스에서는요, 다음카라고 해서 내가 이거를 나중에 판매를 했을 때도 가격을 좀 더 잘 쳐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기 위쪽에 보니까 지금 그 중고로 좀 차량들이 몇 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차량들을 여기서 다시 받아서 조금 더 튜닝을 해서 다시 되파는 시스템도 다음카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들이 전부 다 저희 고저스 하이리무진에서는 거의 완벽하게 자리를 잡았다. 자, 그래서 오늘 총평을 하면요, 오늘 이 하이리무진이 저희가 직접 시승은 못했지만 실제로 봤을 때 너무나도 만족하는 차량이고요. 가족 있으시다 또는 내가 지금 사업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저스 하이리무진 직접 보셔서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특별히 댓글을 잘 달아주시면 구독자 두 분께 상품권 10,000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고저스 리무진을 좀 이렇게 주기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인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여쭤보니까 이보시우 구독자분들은요, 직접 오셔서 이제 구경만 하셔도 목베개를 그냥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만 더 힘이 생기면요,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런 할인 같은 것도 받아올 수가 있으니까 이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보시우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